오! 전설 떴다! 아! 아, 드디어 떴다, 씨발. 오, 잠깐만. 오, 내 거잖아. 모아르테? 모아르테 뭐지? 얘는 좀 제가 구십구 퍼센트 안 터지겠지? 어? 오! 와, 씨발, 구십구 퍼센트 터졌어, 이번에는. 아니, 그때는 구십오 퍼센트고 이번에는 구십구 퍼센트가 터졌어. 야, 이걸 이렇게 한 번에 안 돼. 갈게요. 삼, 이, 일. 아, 제발! 자, 안녕하세요. 다크에덴 오랜만에 접속해봤습니다. <laughs> 아, 이 게임 소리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다크에덴 이 근황을 좀 보고 싶어서 오랜만에 접속을 해봤는데, 이거 아직 많은 분들이 하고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랭킹창부터 한번 볼까요? 제가 원래 위에 완전 상위권에 있었거든요. 일 등, 이 등 요 사이에. 근데 현재 보니까 십이 등까지 떨어진 거 보니 이게 레벨 올리기가 진짜 굉장히 힘든 게임인데 랭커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사냥을 했는지 벌써 구십오 레벨이네요. 랭킹 일 등이. 제가 십이 등이 됐고, 그러니까 저랑 게임을 하시던 분들도 지금 잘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다들 레벨을 계속 올리고 계시네요, 보니까. 일단 저는 그만둘 때 길드를, 길드는 해체를 했었기 때문에 다들 많이 하고 계시네요, 그래도. 그러니까 뭐 아이템 같은 것도 그대로 있고 장착이 해제가 됐고요. 아이템도 그대로 있고, 일단은 뭐 상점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는 특별하게 바뀐 건 없네요. 음, 제가 알던 거랑 바뀐 게 없고, 아마 이게 또 주마다 이렇게 바뀌거든요. 또 패키지, 패키지를 한번 보면은, 어? 아, 할로윈 특별 패키지 해가지고 또 여러 개 이렇게 나왔네요. 제가 모르던 패키지들도 이렇게 새로 추가된 것들이 많이 보이고요. 스펙업 하기가 그전보다는 제가 봤을 땐 훨씬 수월해진 것 같거든요. 올인원 패키지 이런 것도 있고, 스펙업 하기는 되게 그전보다 많이 수월해졌다. 이거 엄청 많네요, 패키지가. 원래 이게 한 번에 다 파는 건가? 새로 추가가 돼서 이렇게 많은 거겠죠, 아무래도. 원래 이렇게 패키지가 많지 않았어요, 형님들. 주간당 이렇게 살 수 있는 패키지들이 주마다 이렇게 초기화되는 패키지들이 있고요. 자, 마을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우와, 사람 진짜 많다. 싱상추 컷. 야, 나 세지긴 했다. 세야, 세야, 세야.
자, 마을 쪽에는 뭐 일단 사람이 없고요. 어, 이게 뭐야? 뭐지? 이렇게 모여있는 사람들 뭐죠? 작업장인가? 영어떼기들 이거 뭐지? 어, 철수님. 어, 철수님 아직 하고 계시네. 어, 제이선님 여기 계시네요. 고철님. 여기가, 오, 여기 인범님 따라오신 분들도 아직 하고 계시고, 저 아시는 분들도 좀 다 있네요. 이렇게 또 사냥터에 가면은 물론 이게 경손실나게 이렇게 마을에 서 있는 게임이 아니거든요. 마을은 원래 사람이 없는 게 맞아요. 사냥터를 항상 돌려놓으면 무한으로 돌아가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막 이런 데서 사냥을 많이 하고 계시겠죠. 어. 그리고 형들, 어제 신서버가 열렸더라고요. 여기가 뭐냐면 아벨 일 서버, 아벨 일 서버가 어제 열렸는데 열두 시에 오픈이 됐죠. 어제 시월 삼십일. 제가 처음에 신서버가 열렸을 때 아담 서버 열렸고, 그 다음에 릴리스 서버 열렸고, 카인 서버 이렇게 열렸었는데, 그 다음에 이어가는 월드 서버가 아닌가. 어, 아벨 일부터 아마 또 뭐 육이나 칠 요렇게까지 나올 것 같거든요. 어제 열두 시에 오픈을 했고, 뭐 이거는 할 거 없으신 분들은 한번 접속해 보셔가지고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십일월 칠일까지 할로윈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이런 거는 하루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거고, 뭐 그전이랑 똑같이 무과금으로 칠십까지는 패스권으로 금방 키워져요. 금방 키워지기 때문에 쌀먹도 충분히 되는 게임이니까 할 거 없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할 때는 굉장히 재밌게 하긴 했습니다. 이 다크에덴이란 게임을. 아직 뭐 골드가 많네요. 뭐 저 다이아도 팔만 다이아 있고. 아, 되게 재밌게 했던 게임인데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네, 계속 하고 싶긴 했었지만. <laughs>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